이제 출발합니다. 공항으로. 지금은 일곱 시 사 분. 그리고 세영이는 차 가지러 갔고 이제 출발만 하면 돼.
아니, 저 반대쪽으로 한번 걸어갔다 와봐.
어때요?
뭐야?
좋아요?
응.
또, 또 예민, 예민, 네, 예민미가 조금 장착됐어요.
아니, 렌, 렌트카 가야지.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와우. 했어요. 어, 나는 지금 나하, 나하. 저는 지금 렌트카를 찾으러 가고 있어요. 제가 일본 오면 항상 먹는 보리차예요. 캡처 타임.
카메라 렌탈이 있어.
공항에 먹을 데가 많다. 너무 배고파서 빵 깠어요. 멋있어요. 이거 먹어? 물 먹고 싶은 거. 이 일본 삼각김밥만의 이, 이게 있거든. 이 밥맛이?
응.
음. 어이가 없네. 맛있지? 응?
응. 그럴까?
그러면은 이것도 먹어볼게요. 또 튜나. 음!
집중 공사로 인해 이동 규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진짜 미쳤어요. 최고. 지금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선셋비치를 가고 있습니다. 나 이- 아, 진짜 이쁘다. 향이 진짜 너무 이뻐. 우리 선크림이 없어요. 아, 셀프구나. 어, 애기 거. 네. 클로실 나는 피스타치오 아몬드. 자기는? 소금?
소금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요. 왜 이렇게 맛있지? 뭔가 달라. 와.
저, 저런 건물 이쁘다.
정신병원 같은데 뭐가 있고? 됐고 저희 숙소는 올라가서 이렇게 이 층이에요. 근데 엘베가 없어요. 여기 일 층에는 이탈리안 식당이 있대요. 오래
아우! 가자.
이 멋있는 남자들 보세요. 모두 이 사람을 응원해주세요. 호주 살았을 때, 아니 그 호주 살았을 때 그 냄새가 난다니까? 바닷가 말이라 그런가? 우와. 나 완전 그냥 벽지? 어. 오. 완전 일본 뭐야? 어, 여긴 변기방. 이 view가 너무 예뻐서 예약했어. 사실 오빠가 보내줘서 예약한 거지. 아, 나 우리 집 주방이 이랬으면 좋겠어. 이 스테인리스 이렇게 깨끗해야지.
갔다 올게.
음.
여기서 맥주 마셔서 먹으면 돼.
편의점 사갖고 와서 여기서 먹을까 봐. 예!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요. 밥 일 층에 그 일 층에 이탈리안 음식점, 음, 이탈리아 양식집? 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일단 먹고 이 차로 뭐 어디 가던가 하면 되겠죠? 오빠 이거 마라맛 나는데? <laughs> 마녀 스프 나온 거야. 아, 저는 이렇게 너무 맛있게 치즈와 오일 아라비아따인데 <laughs> 추천! 음, 마, 음, 맛있어.
어, 맛있어.
음. 난 레몬 뿌리는 거 싫으니까 가져가서 뿌려.
사 인 가족이 배부르게 먹고.
진짜 말 안 되는. 한국보다 훨씬 싸가지고 제가 진짜 오고 싶었거든요. 너무 귀엽다. 요거 하나 샀습니다. 우리 지안이도 공룡을 좋아하는 남자로 크겠지? 아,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그치? 지금 냄새가, 이 냄새가 생각나면 여기가 그리워질 정도로 냄새가 나. 제일 저렴한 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 아, 이거 하나 담고
안녕하세요.
태영이는 참치다. 이건 뭔가 멘타이코. 띵. 끝! 저희는 이걸 집에 두고 나올 거예요.
저것들 보면은 문화재 같은 것도 걔네가 그냥 시멘트로 개박아 놨어. 근데 그게 훼손시킨 게 아니라 자, 그게 좋다.
이자, 이거 이자카야 레스토랑?
이제 할까요?
이자카야. 와.
맞아.
상하이에서 먹던.
음, 달걀. 우와.
우와, 어떻게 찍었어?
정말 불, 불 켜기.
이거 불 다 켠 거야.
여기 있어.
응.
어떻게 해야 얘를 싹 내보내지?
이거 잠오는 초콜릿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딸기 맛도 맛있는데 저는 이게 진짜 맛있는데 지 같은 거 먹고 있어요. 알파카. 태양이 안주.
배고파.
진짜 너무 많이 먹었다. 먹은 거 나열해볼까? 던킨도넛에서 자기 도넛 두 개 먹고, 나 샌드위치 먹었지? <laughs> 로손 빵 먹고,
응. 근데
자기랑 샌드위치 하나 나눠 먹고, 삼각김밥 나눠 먹고, 샌드위치 한 개 내가 다 먹고, 또 수영하고 아이스크림을 먹었어. 너무 맛있었어. 들어가서 스파게티랑 스테이크 먹었지. 스파클링 와인에. 그러고 나서 돌아다니다가 이자카야를 갔지. 진짜 무슨 돼지들의 여행도 아니고. 어, 스트레칭 좀 하고 자야겠다. 일곱 시 사십오 분. 아홉 시 반까지 투어하러 바다에 가야 되고 이십 분 일어나기로 했는데 너무 추워서 일어났어. 지금 숙소랑 로손이랑 육 분 거리라서 너무 혼자 기다리는 게 심심해가지고 혼자 편의점 갔다 왔어요. 그냥 일직선으로 쭉 가면 이런 완전 시골길이에요. 러닝하는 사람들도 있고. 진짜 아침에 보니까 동네가 더 이쁘다. 존나 힘드네. 힘들어. 도착. 커피가 없는 로손이었어. 실화냐? 일단 블랙 캔 커피 두 캔을 샀고 또 다시 십오 분을 걸어가야 돼.
엄청 커졌어.
<laughs> 바꿔라 했잖아.
그냥.
이거 선크림 짱 좋아. 아씨 무서워. 와, 짱 귀여워. 너 또 먹을 거야?
음.
안 먹는 건 없어. 진짜 잘 먹어.
아, 이거 차에 하나 더 있는데. 아, 혜영이는 컵라면 먹어? 혜영이 무슨 맛인지 알고 산 거야?
어.
누가 커피도 사다 주고.
그래도 로손까지 뛰어가지고 다행이네.
뛴 게, 뛴 건 아니야.
그러니까 걸어.
레몬 음료인데. 진짜 졸라 웃긴 거? 내가 이 모자를 쓰고 이제 로손을 나왔어. 근데 앞에 일본 아, 아저씨 두 명. 근데 여기 사람은 아닌 것 같았어. 걔네도 여행 온? 근데 이게 있지.
응.
이게 내가 이렇게 보는데 벌레다. 이거를 막 옆에 담벼락에 놓고 help me help me 이랬거든.
응.
아니, 왜 내가 이게 한번 쳐봤는데 이게 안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 나 진짜 큰일 난다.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또 벌레 있잖아. 그래서 help me 이랬는데 와가지고 걔는 이제 되도 않는 영어를 하면서 하는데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지? 이렇게 만져도 되냐는 제스처를 하면서 이거 이거라고. 그래서 아, thank you. <laughs> 그걸 찍었어야 했는데 하고?
너무 민망했지.
응. 그래가지고 하고 일본 캔커피는 구부러지지 않았습니다.
우와.
대박 신기하지? 왜 이런 원리인지 난 이해가 안 가거든? 다 털려.
음. 그래도 이 건물에서 바다 보이는 거 여기밖에 없다. 혼자서 그럼 방방방 뛰고 난리 난 거네, 로손 앞에서.
응. Help me!
<laughs> 부끄러워. 편의점에 안 팔겠지?
아, 여긴 안 팔아. 로, 안.
어, 여러 가지 하면 안 될까?
선크림 여기 없어. 저희 또 나가요.
어?
난 스노클링을 했고, 스노클링을 진짜 열심히 했고, 진짜 재밌었어요. 와, 아는 형이 추천해주는 가게가 있어서 갑니다. 와, 날씨 살벌하네. 스노클링 자국이 아직도. 치킨 라이스?
응.
아니, 응? 조심해.
にひゃくごじゅうはちばんでお待ちのお客様。
삼십 분 있다가 난 수영하러 가야겠다.
뭐라고? 가르쳐줘? 오빠 저 좀 미친 생각을 했는데 여기다가 핸드폰 놓으면 안 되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웬일이야?
역시 배불러. 아, 다 시켰구나. 시켰네. 그거 아니야.
이거야.
아니, 테이블은 웨이팅 겁나 심해. 아메리칸 빌리지의 야경. 지름길인가?
팔 분 남았대.
오늘도 역시 이쁘구만. 바다. 저는 네, 러닝을 나갑니다. 짜잔. 쩔어. 쩔어. 하늘 구름이 엄청 가까워서 바다랑 구름 경계선이 이렇게 돼 있어서 진짜 너무 예뻤어. 어제 먹었던 낫또? 태양이랑 나눠 먹을 건데 아마 내가 참치 먹을 듯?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타코 샐러드였어. 샀는데. 근데 사람들이 자꾸 Go! 다 짐 버려줄게. 아침에 달렸다.
아침엔 안 뜨거웠지.
어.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진 것 같아. 그냥 근데 커피랑 먹고 싶어, 그치?
음, 나 찍는 중.
하...
맛있겠다. 맛있어? 음. 난 겁나. 어, 자기가 먹은 거 아니야?
응?
어제 자기가 먹은 거 아니야? 숙소를 옮겼는데.
먹으자.
음. 먹어. 음. 음. 쌈장 맛이야, 쌈장. 헉, 저기 저기 번개 쳤었어.
찍었어?
어, 아니 뭔가 찍힌 것 같기도 하고. 와우. 뭐였지? 국립미술관인가?
응.
엄청 멋있다. 서울도 날씨 좋네. 어때요? 날씨 참, 응?
좋아요. 좋아요.